보는 수학 원장 조인수입니다. 송림고등학교 십칠 페이지에 일 번 바라보겠습니다. 이차 함수가 있는데요. 이것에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이일 때 모든 실수 k값의 곱을 구하세요 라고 나와 있는데요. 이걸 우리가 한번 다시 바라보겠습니다. 무슨 말이냐면요. y는 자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놓고 그 다음에 문제는 똑같아. 이렇게 쭉 되어 있으면 만약에 이게 x축이야. y축이라고 썼다고 쳐봐. 그러면 그림이 이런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었어. 이 그림이 이렇게 되어 있어. x축과 만나는 점이 여기 있는 한 점이고 여기 있는 한 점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럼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여라 그러면은 어떻게 구하냐면요. 여기 두 점을 우리가 구해보는 거야. 어떻게? x축과 만났다 그러니까 너 잠깐만 없어져 봐. 이퀄 영. 이거 아닙니까? 바로 이거야. 자, 자, 고개 다시 들고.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방정식의 x값이 바로 요 점과 요 점이야. 그걸 뭐라고 불러? 근이라 부르는 거잖아. 얘가 뭔데? 이퀄 영이 뭐야? x축이란 개념이잖아. 그러니까 늘 강조하는 거야, 이게. 문제가 바로 이런 쪽으로 딱 항상, 항상 나오게 되어 있어요. 그러면 이 x값이 뭐냐? x는 이에이분의, 자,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. 그래서 근의 공식 다시 쓴다. 잘 봐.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죠. 그럼 얘가 어디 있어요? 이 센터에 있는 거야. 얘야, 얘. 거기서 이만큼을 더하고 이만큼을 뺀 거야. 그러면 이만큼을 더하고 이만큼을 뺐으니까 이만큼의 두 배가 뭐가 되겠습니까? 이거의 두 배, 이거의 두 배가 뭐가 되겠어요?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의 거리가 되지 않겠습니까? 맞아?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이일 때. 그러니까 얘가 얼마가 돼야 돼? 얼마? 일이 돼야 되지. 그게 풀이의 다라고요. 얼마나 편해. 왜 일이냐고 물어보면 뭐 근의 공식 한번 쓴 거밖에 더 되겠습니까? 그래서 문제가 끝난 거야. 그럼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시도해 보겠습니다. 보세요. 자, 너 잠깐만 일로 와봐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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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x제곱 마이너스 이케이엑스 플러스 k 플러스 십 이퀄 영이라고 써. 그러면은 이거의 근 x를 써라. 그러면 이거의 반의 공식을 쓰면 되겠네. 그래서 마이너스 k 하니까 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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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a c ac 이걸 썼어. 근데 얘가 얼마가 돼야 돼?
얘가 얼마가 돼야 돼? 일이 돼야 될 거 아니겠어요? 그 풀이가 끝났죠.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십이 얼마가 돼야 된다고요? 일. 야, 저리 가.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십일 이퀄 영. 근데 뭐래? 이걸 만족하는 모든 K값의 곱을 구하라. K값 두 개가 있는데요. 여기 이거를 만족하는 K 한 놈 알파, 이 K 한 놈 베타 두 새끼의 곱은요. A분의 C. 정답 마이너스 십일. 근과 계수의 관계. 풀이 끝. 이렇게 써주면 good입니다. 여기까지요.